학문적으로 앞서가는 것은 물론 국가가 필요로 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민이 정서적으로 가깝게 느끼는 대학으로 더욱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2020년 경북대학교는 우리의 목표를 향해 또 나아갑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류애를 실현하는 세계적인 대학이 되겠다는 도전적이지만 명백한 목표를 우리는 늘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의 실현은 우리가 각자 맡은 역할을 성실히 해낼 때 가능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경북대학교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또 다른 미래와 마주합니다. 미래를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 가느냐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듯이 경북대학교 동문들과 학생들 그리고 교수 직원들이 동일한 목표를 향해 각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며 함께 전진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될지 좀 깜깜합니다. 깜깜한 이 길을 등불을 들고 헤드라이트를 비출 사람은 학교밖에 없습니다. 학교에 계시는 석학들, 교수님들, 또 학생들, 공부 열심히 한 학생들, 이분들이 나와서 불을 밝히고 따라오너라. 밤에 깜깜한 산에 등산을 가는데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 가다 죽습니다. 길 딱 헤드라이트 비춰놓고 이 길로 따라오너라, 이 길로 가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이 학교입니다. 대학. 그래서 지금 대학의 역할이 더욱 빛나리라 생각하고 그 역할을 경북대학교에서 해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개교 제74주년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